아, 스몰더면 뭐 해야 됨? 야, 마오카이에서 같이 성장할까? 너무 밀리나 그러면? 근데 어차피 뭘 해도 맞는 거 아니야 라인전은? 같이 존버나 타자. 그래, 스몰더야 버텨보자 그냥. 버틸라고 핑한 거 맞지? 나도 힐 들걸 그냥. 야, 하루 종일 맞기 선택할걸. 그냥 차라리 이 찍을래. 아싸. 남겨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아, 저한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막을 수는 없을 듯 스몰더야? 나도 집 찍긴 해야 돼서.
내가 보여주겠노라.
나도 뛰자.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니코 간다. 어? 에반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을 옆으로 썼으면 안 됐나? 어, 구이긴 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내가 먹게 되네? 맛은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뛰고 있기는 한데.
인간이라 불리던 존재는 이제 방해물에 불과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아, 나 좀 기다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리가 계속 조금만 아쉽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속 빨라서 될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욕먹는 게 낫겠는데 그냥 비에고야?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무슨 짓을 한 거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가서 영원히
상체에 화가 많이 났는데? 비에고가? 아, 근데 나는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기가 내
포탑 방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쏘리, 일부러 먹은 건 아니고. 아, 이게 자꾸 먹게 되네. 근데 맛은 있어. 미안은 한데. 더블 기다렸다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욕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비에고님?
벌레처럼 성가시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솔라리 가야 되나? 솔라리 가자.
적을 당했습니다.
아, 포커싱이 좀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마오카이 잘못 없어.
혼자 다시 남겠다.
미드라인에 와드 하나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이고, 미안하다 르키야. 나의 용서를 받아줘.
이 세계는
이걸 또 내가 먹어?
적이 학살.
제발 죽여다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집!
파괴되었습니다.
용은 아까 하나 먹어놔서 좀 용스택 천천히 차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니마. 와우.
마법이 남긴 것은 깊숙이 들이키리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옆에 다 있어.
그대들의 사랑
아. 근데 이게 저지가 안 되네. 암점멸을 타도. 나 템 잘 나오긴 했음. 왠지 모르겠지만.
줄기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
잘 꼽긴 했다. 몸만 먹으면? 나 또 먹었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일부러 먹은 거 아닌데.
몰락이
맛있네.
반짝반짝 별의 힘!
비에고 쇼? 잠깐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속이다.
내가 먹어 또? <laughs> 아유. 아. 이거 좀 진짜 너무 비싼 템이긴 해. 좋은 템이긴 한데. 어떤데? 비에고야? 마오카이 개초딩인 이시?
하늘을 향했던 이 가지들로 인간의 목숨을 앗아가주마.
어떤데? 아니 탑 마오였다면 캐리가 안 됐을 것 같은데 서폿 마오라 캐리가 되는 이 느낌은 뭘까? <laughs> 영재야. 칭찬이지 영재야. 아 이거 업글도 있어? 아 이거 상위템도 있구나. 아예 몰랐네. <laughs> 아니 이거 안 까봐서 몰랐네. 진짜 몰랐음.
아, 난 여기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Good. 이걸 이겨.
선생님 태초항아리 깡 하시나요?
아유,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말고 좀 이따 던파할 때 부탁하시면 네, 갑니다. 롤 좀 해야 돼가지고. 근데 마오카이가 너무 잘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그냥. 이거밖에 안 준다고? 아니 이거밖에 안 준다고? 중반에 마오카이가 만든 게 얼만데? 씨한들. <laughs> 아니 마오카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게임을 이게 씨.
다른 사람은 몰라도 스몰더 이 새끼는 진짜.
스몰더도 날 싫어할 수 있어, 알지? 아, 스몰더 뽑았으면 옆에서 카르마 같은 걸로 그냥 라인전 좀 세게 해주지 점점점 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솔직히. 하지만 그런 거 없지. 바로 마오카이. 자, 근데 항아리 괜찮은데 혹시 읽어보셨나요? 이걸 읽어보고 마음이 안 변하시면 다시 한번 대답을 해주세요. 이걸 보고도 괜찮으면 네, 신청해주세요. 지금 참고로 5연속 태거시 중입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아니 4월에 예약자가 엄청 많던데. 아니 4월에 해달라는 분이 많아. 같이 있는 서버 로스트 아크 좋아하시는구나. 사형술사. 아, 근데 도적이 꽤 괜찮긴 해 태거시가. 로드 오브, 그니까 저거 완드가 그나마 조금 안 좋은데 저거조차야 태초보다 저거 뭐야 별보단 좋아가지고, 그니까 얘네 비해서, 그니까 나쁜 건, 그니까 태별에 비해서는 좋은데 얘네 비해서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전문 재료창에 선물 넣어놨습니다. 예? 이걸 준다고? 성공하면 받겠습니다. 예. 성공하면 받겠습니다. 물러거라 태별기들아. 태거시 아무거나 내 생각엔. 은장도 이런 것도 괜찮긴 한데 진짜 그냥 일단 뜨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샤이닝 인페르노가 제일 좋지 않나? 아, 오랜만에 까니까 살짝 긴장되네. 소년이여 신화가 되어라! 신화리다레! 아! 미안합니다. 즐게 마시고요. 예, 즐게 마시고요. 예.
근데 이게 항상 뜨는 게 아니라서. 예. 근데 이게 100%가 아니잖아. 나도 다 100%로 까드리고 싶지. 이 100%가 아니잖아 확률이. 근데 저도 아가리 까주세요. 스택 먹고 싶어요. 갈까요? 근데 흐름이 이게 네, 그 뭐 원하시면 까드리긴 한데 설마 두 번 연속 뜨겠지란 마음이신가? 혹시 뭐 좋아하시는 그 디렉터랑 노래 있으신지. 하여튼 사령분 죄송하고요. 예. 다음에 꼭 드롭으로 드실 겁니다. 예. 파이팅 하시고. 아, 윤 이사님 좋아하신다고. 우린 취향껏?
별빛이 내린다.
왜 아무거나 틀어달라는 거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이건 아니야. 뭘로 까면 되나요? 배틀메이지? 베베도 다 괜찮나? 앱제 빼고는 다 괜찮은 편 아닌가? 윤 이사님, 이분에게 가오를 내려주세요! 슛! 하쿠나 마타타 1등 아니야? 이게? 하쿠나 마타타가? 그 사령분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예. 이게 거참네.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빼갈 거 없나?